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파미셀, 현대바이오, 바이넥스 이렇게 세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파미셀부터 수급 보겠습니다. 파미셀 수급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오늘 증가하면서 약간 올라갔어요. 올라갔고 기관 쪽에서 계속 연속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오늘 이제 개인이 좀 매수세가 들어왔네요. 그러니까 개인이 너무 달라붙으면 안 좋은데 일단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일단 추세선 저항 맞고 일단 밀로, 밑으로 밀렸어요. 근데 오일선 이탈 안 하는 게 좋긴 좋았는데 오일선을 지금 이탈을 했기 때문에 오일선을 빨리 넘어가야 되겠죠. 지금 시간에서 삼 점 공팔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그래서 만 팔천사백 원 정도 찍고 있는데, 여기 내일 만약에 얘가 시가가 떠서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쯤에서 만약에 맞고 눌리게 된다면 시가 넘어갈 때 위에서 시작을 하면, 그 다음에 이제 밑에서 시작을 하면 시가 넘어가는 것보다 요 전고점 넘어갈 때 매수 관점을 보시는 게 낫겠죠. 일봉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상승의 목표치는 아직까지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어저께 말씀드렸을 때 만 칠천칠백 원이 이 눌림목 구간이라 그러는데 조금 더 눌렸어요. 여기 이탈하면 안 좋다라 그랬는데 뭐 다시 넘어갔으니까 뭐 얼추 뭐 여기서 한 사 퍼센트 정도 나왔겠네요. 사 퍼센트 정도. 그리고 좀 눌렸고 지금 시간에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올라갔으니까 뭐 이렇게 나쁜 구간은 아니에요. 그럼 이제 현재 상태에서는 하락엔으로 만약에 빠지게 되면 뭐 시간에서 올라갔건 이런 건 상관없습니다. 그냥 어차피 저는 여러분들한테 차트를 읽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요렇게 내려올 수 있겠죠. 여기 만 칠천백 원까지 일단 빠질 수 있다고 가정하시고 오늘 추세세 하단 정도 될 거예요. 여기선 필히 rebounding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상승의 목표치는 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만 구천삼백 원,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보게 된다면 왜 안 나올까요? 이만 백오십 원까지 일단 살아있다. 그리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만 천 원까지도 살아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된다. 이건 뭐 어저께 상황이랑 그렇게 크게 틀린 건 없어요. 일단 저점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목표치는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번 지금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기관 쪽에서만 계속 들어와 준다면 한 번 더 튕기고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아닐까. 파미셀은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종목 현대바이오입니다. 현대바이오 수급 보겠습니다. 현대바이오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개인들이 많이 달려들었어요. 어저께 판 걸 그대로 이제 오늘 다시 샀네요. 그러면서 이제 밑으로 많이 밀렸죠. 그리고 양매도 나왔고 누적 수급 있고, 수급상으로는 이제 어저께 좀 개선되는 상황이었는데 오늘 다시 도로 밀린 것 같아요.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일단 뭐 어저께 양봉에 그래도 하프는 이탈하지 않았고 전저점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일단 윗방향으로 살아있긴 하지만 이십일선 각도가 좀 급해요. 그래서 과연 저기를 이십일선을 이, 이 캔들 밑으로 깔 수 있을지 요걸 좀 관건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여기 넘어가면 한번 이 음봉의 시가 사만 한 육백 원 넘어가면 한번 따라 들어가서 짧게 먹고 나오는 관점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요것도 이제 날짜 바꾸고요. 이 종목도 이제 여기 삼만 칠천육백 원을 일단 넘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것 같아요. 넘어갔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전고점을 못 넘어가니까 살짝 밀렸고, 삼만 칠천육백 원 지지하면서 지금 버팅기고 있기 때문에 여기만 지지를 해준다면 이 하락의 목표치는 살아있지만 현재 상태에서 이제 조그만 상승 N자형이 요, 여기서 요렇게 가는 N자형이 돼요. 요거. 물론 요, 요 구간을 제가 그냥 슈팅으로 잡을 수도 있는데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 사만 천육백 원까지는 일단 갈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요 구간 전고점까지 한번 때려갈 수 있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이 종목을 매매 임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얘도 이제 이백사십일 선이 지금 약간 누워있기 때문에 나머지 이평선들은 일단 돌려놨어요. 그러니까 한번 튀면은 조금 강하게 튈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관점은 한 얼추 한 사만 오천 원 언저리까지는 위로 가게 된다면, 그 대신 이제 조건이 있겠죠. 거래량이 함께 수반돼야 된다. 요런 관점으로 이 종목은 이 일단 시나리오를 그리고 매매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리고 언제든지 밑으로도 빠질 수 있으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다음 종목은 이제 바이넥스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이넥스. 예, 바이넥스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일단 거래량 증가한 모습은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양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누적 수급도 이제 외국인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수급상으로는 많이 개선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일단 이백사십일 선 맞고 떨어졌어요. 지금 밀렸어요. 저 추세대를 넘어가서 완전히 안착하는 게 좋은데, 얘는 결론적으로 이제 여기서 차트를 돌린다는 얘기는, 근데 돌려도 지금 이십일 선 각도가 좀 급하기 때문에 여기 넘어가려면 굉장히 거래량 많이 수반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 저점을 지켜주느냐 마느냐. 이 저점을 만약에 이탈하게 되더라도 요렇게 조그맣게 계단식으로 한번 빠질 수 있는 자리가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요 자리쯤에서 한번 매수 관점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이게 크게 빠지는 N자형도 있긴 있는데 요거는 여기까지 갈라 그러면 이 기간 조정하고 가격 조정을 같이 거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요 조그만 N자형에서 rebounding이라도 먹고 다시 이탈하게 된다면 요 밑에 다시 잡아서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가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약간 이제 이 쓰리바닥 형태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만 이탈하지, 여기 손절 잡고 가셔도 되죠. 왜냐면 요 rebounding의 폭이 이 전고점만 넘어가게, 넘어가 준다면 뭐 이만 칠천 원대까지는 일단 갈 수 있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그러면 십 퍼센트가 넘는 거잖아요, 현재 상태에서. 그러니까 여기 손절해봤자 뭐 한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십 퍼센트 먹으러 갈 수 있다 그러면 요거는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바이넥스는. 요것도 일단 날짜 바꾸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 그렇게 생각하고, 하락의 목표치는 이제 요렇게 이제 올라왔어요. 요렇게 밑으로 빠지게 되면 그러니까 이만 천팔백 원까지 밑으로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밀려도 크게 안 밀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러니까 여, 욕심을 부리면은 이 종목은 못 들어가고요. 그냥 짧게 짧게 먹겠다라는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바이넥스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예, 요렇게 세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